동두천시가 외국인 대상 코로나십구 선제 검사를 시작한 이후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외국인 대상 선제 검사 후 이 주간 동두천시 확진자는 모두 이백이십 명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사 일 의정부의 한 초등학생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가운데 해당 학교 학생과 교직원 등에 대한 전수 검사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서울 남부권과 수원까지 연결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C 노선이 양주 덕정역에서 출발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그 시작점이 동두천역이 돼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엘에이치 임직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 경기도가 대규모 개발과 관련된 직원 투기 여부 조사와 기본주택, 기본소득 추진을 위한 입법 논의에 대해 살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나라뉴스입니다.
동두천시가 외국인 대상 코로나 선제검사를 시작한 이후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외국인 대상 선제검사를 시작한 뒤 이 주간 동두천시 확진자는 모두 이백이십 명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중 육십팔 점 육 퍼센트인 백오십일 명은 선제검사에서 확진된 외국인입니다. 동두천시는 오는 십 일까지 지역 내 모든 외국인 근로자들이 진단검사를 받도록 행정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지난 사 일 의정부의 한 초등학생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가운데 해당 학교 학생과 교직원 등에 대한 전수 검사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학교 측은 팔 일부터 정상 등교를 시작했습니다. 저학년 대상 방과 후 돌봄과 고학년 대상 긴급 돌봄도 신청자에 한해 정상적으로 운영합니다. 다만 급식실 추가 소독 조치 등으로 급식은 대체식으로 바꿔 교실에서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지역사회 곳곳에도 상처가 남았습니다.
집단 발병으로 문을 닫았던 의료기관이나 확진자가 다녀간 사업장들은 매출이 급감하고 부도와 폐업을 맞이해야 하는 현실을 겪기도 했습니다. 깊어진 후유증을 이정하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콘크리트 구조물이 훤히 드러나고 비상구 표식만이 사람이 머물렀던 장소임을 대신 말해줍니다. 석 달 전까지 요양병원이 운영됐던 자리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 확진 백오십오 명, 사망 서른아홉 명. 코로나십구로 인한 부천 휴플러스 요양병원의 감염 현황입니다. 코호트 격리와 더불어 전담병상 이송이 적절한 시기에 이루어지지 못한 탓에 피해가 컸습니다. 병원은 결국 일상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 대규모 집단 감염이 일어났던 병원 내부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은 아무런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 막대한 인명피해에 대한 부담으로 폐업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폐업한다고 들었어요. 거기서 너무 원장님이 많이 지쳐서 돌아가신 분도 많고 힘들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해 폐쇄되거나 업무 정지됐던 의료기관은 문을 닫았던 기간에 대한 진료비 손실을 정부가 보상합니다. 이처럼 손실 일부를 돌려받는다 해도 사실상 운영을 이어가긴 힘든 현실입니다. 음식점이나 카페는 상황이 더 좋지 않습니다. 동선 공개가 곧 매출 하락으로 이어졌다고 호소합니다. 시간이 흘러도 확진자가 다녀갔다는 낙인 효과를 극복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손님이 들어올 때는 마스크를 쓰고 들어왔는데 이제 씨씨티비 사각지대 걸려서 잠깐 테이크아웃해서 나가는 그 사이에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이 안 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노출이 됐던 거거든요. 줄었죠. 확실하게 손님들이 안 오시죠.
부천의 한 뷔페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직후 문을 닫아야 했고 결국 상호명까지 바꿨습니다. 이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이 일상이 돼 어디서든 산발적으로 발생하는 상황. 이 때문에 지자체도 현재는 확진자 방문업소라는 이유만으로 별도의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상황이라고 밝힙니다.
확진자가 다녀간 점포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국비가 조금 내려왔었거든요. 유월까지 지원을 해드렸어요. 지금 특정 어디라고 찝기도 어렵잖아요. 저희가 어디를 뭐 딱히 이거는 좀 어려운 문제예요.
코로나십구 장기화는 지역 곳곳을 움직이던 삶의 현장에도 이겨내기 힘든 후유증을 남겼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서울 남부권과 수원까지 삼사십 분 만에 주파할 수 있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C 노선 양주 덕정역에서 출발할 계획인데요. 그 시발점이 동두천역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목소리의 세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동두천시의회 박인범 부의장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부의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인범 의원입니다.
네, 이 편리한 교통망이라는 거 누구든지 좀 관심 있게 지켜보는 부분일 텐데 특히 GTX-C 노선의 시발점이 동두천역이 돼야 한다는 그 주장에는 더 절박하고 또 중요한 이유가 필요해 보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우리는 국가 안보를 위해서 희생한 도-, 도시로서 특별한 보상이 있어야 된다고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덕정보다도 더, 어, 동두천의, 동두천역에는 열두 개의 선로가 지금 현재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우리 광역급행 열차가 들어와서 잠자고 떠날 수 있는, 어, 시발과 그 다음에 정착역으로서의 어떤 그, 어, 좋은 위치를 갖고 있고요. 또 예산도 상당히 많이 그, 어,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용이성이 있어서 그런 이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특히 그 우리는 주한미군 반환 공여지를 정부 주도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패동 국가산업단지가 아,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 그, 그거에 따라서 어, 여러 가지 물류 운송의 용이함과 그 다음에 서울 서북부와 어, 인천공항, 인천항, 김포공항을 빨리 연결될 수 있는 어, 그러한 부분에서 어, 도 상당히 이제 그런 이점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동두천시에 이 어, 지티엑스 C 노선만 들어온다면 저희는 좀 더 어, 서울을 삼십 분대, 수원을 사십 분대로 어, 진입하면서 지역의 발전이 어, 더욱더 가속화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서 어, 지티엑스 C 노선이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티엑스 C 노선 연장과 함께 국가지원지방도 제삼십구 호선 도로 확장 사업도 이 상패동 국가산단 성공을 위해 절실하다는 주장을 내놓고 계신데요. 어, 현재 동두천시 이 지티엑스 C 노선 연장에 대한 타당성 조사 용역 계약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교통망 문제에 대한 동두천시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우리 시는 이 부분에서 반드시 이번에 지티엑스 C 노선과 그 다음에 국지도 삼십구 호선을 반드시 이게 도로 확장 포장 공사까지 이것을 어, 빨리 완구, 완결을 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지금 시장님과 우리 집행부가 노력을 의회와 같이 열심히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은 우리가 어, 남의 그, 어, 불난데 강 넘어 불구경하듯이 이렇게 있었지만 이제는 끈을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 예, 사안을 반드시 관철시키고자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적극적으로 지금 어, 우리 동두천시는 최선을 다해서 이 두 가지의 사업이 어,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을 지금 경주해 나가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더욱더 어, 많은 그 이 정치권, 중앙의 정치권과도 연결해서 지금 일을 해나가려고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부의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인범 동두천시의회 부의장이었습니다. 네, 주간 경기도 시간입니다. 엘에이치 임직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 경기도가 대규모 개발과 관련된 직원 투기 여부를 조사합니다.
이재명 도지사의 핵심 공약인 기본주택과 기본소득 추진을 위한 입법화 논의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주간 경기도 김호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최근 엘에이치 임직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해 경기도가 대규모 개발과 관련해 직원들의 투기 여부를 전수조사합니다. 감사관을 단장으로 하는 전수조사단은 삼 기 신도시에 포함된 지자체와 경기주택도시공사, 유관부서 전 직원과 가족의 토지거래 여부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조사 방법은 먼저 위법 행위 의심자를 선별한 뒤 업무상 취득한 정보를 이용해 토지를 매입 거래했는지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위법 행위가 확인되면 자체 처벌은 물론 수사 의뢰와 고발 등 강력하게 조치할 방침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저성장 시대의 경제 선순환을 위한 해법으로 기본소득과 기본주택을 제시했습니다. 국회의원 초청 정책협의회에 참석한 이 지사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시급한 현안은 저성장에 있다며 이는 불평등과 극심한 양극화가 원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저성장 시대 해법으로 기본소득을 제시했습니다. 지역화폐 방식으로 지원되는 기본소득을 통해 가계소득을 늘리면 소비가 늘고 다시 생산이 늘면서 투자와 고용이 늘어나는 선순환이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무주택자면 누구나 분양받을 수 있는 기본주택은 부동산 투기를 막고 저렴한 비용으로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다며 기본주택 역시 경제의 선순환을 위한 해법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경기도 내 유아교육시설 확진자가 급증하자 경기도가 교직원 선제검사 등 방역 강화에 나섰습니다. 올 들어 경기도 내 유아교육시설 확진자는 아동과 교직원 등 이백오십여 명으로 지난 한 해 전체 발생 건수와 비슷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도는 지난 일월부터 최근까지 유아교육시설 교직원 칠만여 명에 대한 선제검사를 완료해 이월 이십오일 기준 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 유치원과 어린이집 개학을 맞아 마스크 착용이나 시설 내 밀집도 등 방역관리 준수 여부에 대해 집중 점검을 실시해 추가 확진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경기도 공공배달앱인 배달특급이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월 한 달간 배달특급 거래액은 삼십오억 원으로 전달에 비해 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누적 거래액도 구십억 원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가입 회원은 이월 한 달간 삼만 사천여 명으로 전달에 비해 육천 명이 늘었으며 이월 거래 건수도 일월에 비해 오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기존 화성과 파주, 오산 등 세 곳에서 서비스되던 배달특급은 지난 삼 일부터 이천과 양평으로 서비스 지역을 확대해 거래액과 회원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타기만 해도 미세먼지와 바이러스가 제거되는 청정버스가 경기도에서 시범 운행 중입니다.
경기도가 전국 최초로 버스 안에 공기청정기를 설치한 건데요. 성능 평가를 거쳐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창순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평택과 서울시 강남을 오가는 좌석버스 안. 버스 천정에 공기정화기가 시범 설치됐는데 한결 달라진 공기질에 승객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일단 맑은 공기 나오니까 좋을 거고 미세 때문에 여러 가지로 찬성할 것 같은데요. 버스마다 설치됐으면 좋겠어요.
버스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은 버스 운전기사도 공기정화기 효과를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항상 저희가 그 항상 공기를 밖으로 보내는 거를 순환으로 해놓고 다니는데 그거보다 훨씬 효과가 좋으니까 저희들 입장에선 좋죠.
경기도가 전국 최초로 버스에 설치한 공기정화기로 내부에 오염된 공기와 승객들에게서 묻어들어오는 미세먼지를 정화합니다. 더불어 유브이 살균 램프를 통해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없애고 악취까지 제거합니다.
국가기관에 저희가 의뢰해서 성적서를 받은 결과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성능을 받을 수 있었고요. 부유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구십사 점 오 퍼센트의 성능을 저희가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출퇴근 탑승객들이 많은 팔천팔백육 번, 천삼백삼십육 번 직행버스와 육천육백 번 좌석버스 등 세 개 노선의 스무 대가 시범 운행 중입니다.
그 밀폐된 공간 속에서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그 불안과 그 염려가 높아짐을 고려해서 저희는 지난해부터 어, 이 장치를 개발하게 됐고 또한 실증에 따르게 됐습니다.
경기도는 공기정화기가 달린 청정버스를 오는 칠월까지 실증 작업을 마친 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기슈티비 최창순입니다.
최근 동두천의 외국인 노동자 집단 감염 확산과 관련해 경기도가 도내 외국인 노동자와 사업주에 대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용철 경기도 행정일부지사는 온라인 브리핑을 통해 외국인 노동자 집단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행정명령을 발표한다고 전했습니다. 행정명령 대상은 일 인 이상 외국인을 고용한 사업장 이만 오천여 곳, 팔만 오천여 명입니다. 진단검사는 거주지나 근무지와 가까운 임시선별검사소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불법 체류자라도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는 경우 불법 체류 사항이 통보되지 않고 단속도 유예되니 안심하시고 모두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만 설 연휴 다음 날인 이월 십오일 이후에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은 경우는 이 행정명령을 이행한 것으로 간주하여 검사 대상에서 제외됨을 알려드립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뉴스가 됩니다.
지역중심 채널 헬로티비 뉴스.